Let's go.
이 이야기는 내가 스물두 살이었을 때 지금으로부터 거의 십 년 전에 일어난 일이다. 그 시기는 기이하고 두려우며 오늘날까지도 풀리지 않은 사건들이 이어지던 때였다. 그 중에서도 가장 끔찍했던 순간은 초대받지 않은 누군가가 어떻게든 내 집에 들어왔던 일이었다. 때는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 일일, 고향에서 학사 학위를 마친 후 나는 첫 직장을 시작했고 주말에는 석사 과정을 이어가기 위해 큰 도시로 이사했다. 비슷한 시기에 몇 년간 사귀던 남자친구와 헤어지기도 했는데 그때 나는 삶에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새로운 도시로의 이사는 내게 새로운 시작의 기회처럼 느껴졌다. 내 삶에 무언가 새로운 것을 가져다주며 나를 에너지와 삶의 의미로 채워줄 무언가를. 다행히도 나는 도시 외곽에 있는 아주 값싼 아파트 하나를 구할 수 있었다. 집은 꽤 오래됐고 이전 세입자들이 두고 간 잡동사니로 가득했지만 직장과 대학교를 오가기에는 편했다. 그리고 직행트램 덕분에 사람들로 북적이지 않는 조용한 길을 오갈 수 있었다. 그날 저녁은 새 아파트에서 보내는 겨우 세 번째 밤이 될 예정이었고 나는 아직 제대로 짐도 풀지 못한 상태였다. 하루 종일 일한 뒤 막 트램에서 내린 참이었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니요, 컴퓨터 부수는 소리.
뭐?
여기다.
에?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저 앞에 불 켜져 있는 데 있잖아.
아, 저기네. 내가 살 곳인가? 아, 심상치 않다.
어머.
으, 깜짝이야. 어!
<laughs>
이거 뭐야? 나뭇잎 뭐야? 여기다.
사십칠. 옆에 뭐야?
여기다. 나의 새로운 집.
콩.
나 너무 깜깜해. 야, 불 좀 켜. 불 켜, 불 켜.
돈이 없었나, 주인공이? 뭐 이런 집에 혼자 산다고?
느낌이 안 좋아.
어, 화장실 보니까 일본 같기도 하고. 뭔 소리야?
침실이랑 거실만 쓰라고?
그런 게 어딨어, 우리 집인데.
아니, 좀 쓰게 해주지, 집주인 참.
이게 안락한가?
저게 침대인 거야?
알랑방귀 끼지 마, 이 새끼야.
여기 열난 건가? 아,
이런, 이런, 이런. 이런, 이런.
뭘 먹어야 되나? 어! 빈 병들부터 치우기로 했다.
이것도 청소하는 게임이었어?
내가 왜 청소를 해야 되죠? 야, 진짜.
청소만 해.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
야, 여기 문, 어!
어, 쉣!
쟤는 저거 인형이야.
인형이겠지. 와, 쓰레기인데. 아, 여기 있었어. 아, 쓰레기를 버리고 왔다? 이게 무슨 말이야, 동민아?
버리고 오라는 거지.
리얼? 어, 깜짝이야. 어! 지나가도 되죠, 할머니?
안 돼요.
할머니 딱 기다리세요, 거기에. 빨리 버리고 올게요. 어, 깜짝이야.
깜짝스.
아, 놀랬잖아요. 아.
뭐야, 여기?
헛것을 보고 있는 건가, 내가?
어머, 그래도 뭐 밟고 다녀?
까마귀가 아닌데? 까마귀에 저런 소리를 내나 보통?
어?
아까 인형이 왜 저기 있지?
<laughs> 잠깐만.
어, 약간 하늘이 닮았는데?
<laughs> 뭐?
<laughs> 왜 맨발로 나
가을 타잖아.
너는 가을 타면은 맨발로 나가니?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오케이.
뭔 소리야?
어, 이거 뭐야, 왜 빨간불 들어와 있지?
어?
존나 궁금하잖아.
들어가 보자.
야, 요건 안 사라지냐?
어?
할머니? 아니, 이 까마귀들 뭔데?
아, 친구들이야, 친구들.
그냥 까마귀. 그냥 까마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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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까매? 장난치지 말라니깐요.
왜 이렇게 까마?
아,
어, 소리가.
너 왜 여기 앉아있니? 누구야, 누구야? 누가 벨티에? 뒤지고 싶나? 우리 집이 아닌가? 우리 집 벨 누른 거 아닌가? 벨 누르지 마세요. 예?
쉬기 전에 저녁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 밥 먹을 때 됐다 이제. 빨리도 먹네. 그래, 잠궈 잠궈 잠궈. 가자. 오케이.
푹 자고 난 다음 날 나는 하루 종일 대학교에 있었다. 저녁이 되어서야 나는 트램을 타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다. 그때까지만 해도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전혀 짐작하지 못했다. 그래도 지난 며칠 동안 겪은 일들을 떠올려보면 불그스름한 공허함을 남기고 떠난 새들, 이웃들과 나눴던 기묘한 대화들 때문이었는지 마음 한켠에 어딘가 모를 불안이 남아있었다. 그래서인지 이런 생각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과연 이 새 집은 정말 안전한 곳일까?
또 까마귀가. 야, 여기 피가 왜 이렇게.
어르신이 여기 똥치다.
에이, 어르신아.
<laughs>
까마귀는 죽음의 징조지. 죽음이야.
너 죽음이야.
저 죽는다고요? 지켜보지 마세요. 빤히 쳐다보지 마세요. 아, 아, 왜 집인 거야? 이런 게 집이야, 씨. 이런 집 너무 싫어. 네? 힐끔?
아, 한 번 나와줬어야 되는데. 아니, <laughs>
아니, 존나 쫄리잖아. 왜 이렇게 보는 건데? 갑자기? 뭐 사람을 그려놓은 것 같냐? 네? 뭐라고요?
무슨 소리야. 어, 아니야. 좋지 않은 것 같아.
어, 하늘 안녕?
숨이 숨이 잘 안 쉬어진대. 태연아 빨리 인공호흡 해드려.
뭔 소리야.
뭐가 불만이야? 어? 뭘 원해?
다 원해.
알았어, 알았어. 가지고 싶은 거 있니? 내가 다 사줄게.
받아준대. 갖고 싶은 거 있는데.
어, 진짜?
왜 계속 내 초인종을 누르는 거야?
마장 떠서 너가 꺾어.
이
아, 얘가
정신병
새끼가 벨티였네.
누르는 거야.
아, 니가 내 친구 해줄래? 이런 새끼랑 친구하면 안 된?
미치지 않고서 하나의 맹세.
그 사람이 널 찾으러 올 거야. 뭐야, 씨, 나 죽어?
어, 죽어.
어? 아저씨? 그 아저씨 말한 건가? 친구가 돼줘서 정말 행복해. 이제 가볼게. 오지 마. 응? 어, 눈이 보인 것 같았는데 잘못 봤나? 왜래, 왜래, 왜래? 왜? <laughs> 뭐가 마음에... 어? 파란 그림자 아니야?
어?
어머, 어?
그래, 나와.
본인 그림자 아니세요?
아니, 내 그림자가 내 저기 있는데 어떻게 나와?
아,
들어갈 때마다 이상한 소리 들려. 기분이 몹시 나빠. 대학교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는데 커피를 사는 것을 완전히 잊어버렸다. 아, 나가야 돼, 밖에? 아, 아직 안, 안 가셨어요? 그럼 가세요, 이제. 예? 이건 무슨 그림이야?
예? 저 호랑이.
아, 가도 되는 거 맞아, 이거? 공원이 이런 공원이었어?
그 동네 사람, 어!
어!
유령을 믿나요?
저, 믿긴 해요. 네. 온몸에 피를 뒤집어 쓴 채 흰 가운을 입고 말이죠. 밤이면 공원을 돌아다닌다고 하더군요. 책을 읽고 산책하는 걸 좋아했죠. 난 그녀를 알고 있어요.
어떻게 알죠? 변태 새끼야?
그 왜 항상 맨발?
아, 가을 탄다고.
에, 분위기 왜 이래 갑자기?
유령이다.
그것들은 언제나 날 따라다녔다. 그 누구세요? 사라지겠지. 그렇지. 뻔하다 뻔해. 어, 이런 거 뻔해.
뭔가? 아, 요거네. 계산해주세요, 빨리. 어? 저를 어떻게 아시죠? 기린?
아, 그 동네 아파트 단지를 그렇게 부르거든요. 왜인지는 저도 잘 몰라요. 여기선 소문이 금방 퍼지거든요. 특히 가게에서 일하다 보면 더 그렇죠. 근데 그 집에 전에 누가 살았는지는 들어보셨죠? 헬레나랑 야쿠프요. 딸도 한 명 있었는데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헬레나는 자주 여기 가게에 들르곤 했어요. 아, 그럼 정말 아무것도 모르셨구나. 어느 날 그 가족이 전부 어디론가 떠났어요. 이 주 동안이나요. 근데 돌아온 건 야쿠프뿐이었죠. 사람들은 휴가를 갔다고들 하지만 사실은 아무도 정확히는 모르죠. 야쿠프는 가끔 아직도 보여요. 지금은 예전이랑 많이 달라졌죠. 예전엔 엄청 잘생겼었거든요. 저보단 좀 나이는 많았지만 꽤 매력적인 사람이었어요. 저도 한때는 살짝 짝사랑했었죠. 그러다 한순간에 완전히 무너져 버렸어요. 그 집에서 이상한 노랫소리랑 비명 같은 게 들리기 시작했죠. 며칠씩 자취를 감추기도 하고요. 그러더니 술에 완전히 빠져버렸고 직장도 그만뒀어요. 결국 빚이 너무 많아져서 아파트를 팔 수밖에 없었다더라고요. 적어도 소문은 그렇게 돌아요.
커피 한번 더럽게 비싸네요. 수고하세요. 어? 도와달라는데? 우리 고양이가 지하실에서 길을 잃었어. 이거 거짓말 아니야?
거짓말이겠지. 너 이제 집으로 가고 바로 문 닫고 그냥.
내가 들어가자마자 뒤에 문이 닫힐 거야. 이거 봐. 얘들아, 말로 하자. 말로 하자, 말로.
아, 뭐라는 거야?
오! 닫지 마라. 우리 친구잖아.
너 혼자 안 깜부하냐?
뭐야, 이거? 아, 또 불 꺼놨네. 아.
내일 아침에 일어나자 또 불... 내가 벨트 하지 말랬지. 아,
나는 커서 꼭 태안이네 집에, 어?
뭐 말해봐.
어, 그거 할 거야.
어! 뭐지? 라디오 누구야? 뭔데 뭔데 뭔데?
방귀 퀸다.
뭐야 이거?
아, 티비 소리였구나.
너 담배도 피워? 오! 오! 오야! 오! 와, 집에 악마가 살아. 어? 아까 걘 거 같은데?
무슨 나온다. 인형한테 막 시선이 자꾸 가네.
네. 아, 소리 너무 싫어. 벨트하지 말라니까, 씨. 우리 집 문 앞에 누군가 서 있다고?
확인했는데 아무도 없으면 저거 확인했는데 아무도 없으면 이제 뒤에 그 까마귀 새끼 그 딱.
어, 어, 아저씨. 이제 이거 끝나고 나서 이제 뭐가 툭 하고 튀어나오겠지? 이 개새끼, 씨. 네, 어, 다행이야. 경찰 불러, 경찰 불러. 이쯤 되면 불 때 됐어. 전화기 어딘지 아니?
여기 있네, 씨발.
아하! 여보세요? 여보세요? 빨리 좀 와주세요, 제발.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 도움이 필요해요. 집 문 앞에 누가 서 있어요. 누가 자꾸 벨트를 해요. 절대 문을 열지 마세요. 야야, 소리 왜 이래?
이거 맞네.
어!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아마 이거 경찰 아니야.
너 이제 좆됐어.
얼굴을 서서히 드는 건 뭐지? 야야, 지가 뭐 영화 배운 줄 아나 봐. 어? 안녕하세요. 신고 받고 왔습니다.
어? 경찰인가?
뭐야, 이 고양이 왜 여기 있어? 얘 하늘이 고양인데? 아, 주인공 또 이, 아, 뭔 소리야. 아, 이걸 왜 들어? 뭐야? 아, 아, 짜증나, 이게.
서 있는.
아.
<laughs>
싸가지 없는 거 맞아. 어, 이거 지랄이야. 어, 씨발.
어, 씨발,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지랄이야.
어, 깜 미친.
여기다 똥칠이나 해놓고 말이야. 예?
너무 무서워서 방귀 꼈어.
도저히 잠이 오지 않았다? 책들을 상자에 넣기 시작했다. 갑자기? 아, 갑자기, 아, 씨, 아, 아.
나 씻고 있다.
갑자기요?
좆됐다.
홀리.
와.
와, 나 이 새끼 인형 고추 봐.
<laughs> 나도 그 생각했는데.
아, 기적이겠지.
아니, 여, 약간 좀, 이게, 이게, 추가, 어?
그러니까 이게 좀 이게 어 인형 씨발 몇 개야?
애기방인가 본데?
어?
어 진.
나 얘 누군지, 아, 얘 왜 여기 있어?
어? <laughs> 잠깐만.
개 뜬금없네?
<laughs>
훔쳐볼 수 없어, 신난 거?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씻으시네? 내가 봤을 때는 웬만해서 야, 씨발, 그러니까 아, 이 씨발, 아, 어, 내 집이었어.
어, 어, 깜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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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언제 다시 썼어, 아.
치매다, 씨발. 인형 줘, 인형.
어떡해. 가을 탄다.
이 아파트는 원래 내 것이었어.
아파트는 원래 내가 이어서
난 여기서 가족이랑 몇 년을 살았지.
나 여기서 가시 가족을 기억하게 해줄 몇 가지만 장난감 세 개랑 우리 딸 인형 다섯 개를 가져다 줘.
<laughs> 진짜 미친 할배잖아, 이거 그냥. 부탁이야.
부탁이야.
<laughs> 알았어요, 일단 해드릴게요. 이거는 여기 있고.
아, 저기 위에 있는 거 하나씩 갖다 달라고.
할아버지. 아, 씨발. <laughs> 길 잘못했어. 할아버지.
<laughs> 하루 거의 안 들어간다고, 못 들어간다고 너무 커갖고.
<laughs>
그 사람이 그렇게 빨리 오지 않았어도.
뭐라고 하는 거야?
<laughs> 아, 씨발, 족같네. 그렇게 그, 그, 아, 니가 자꾸 눈 빨리 넘기니까 <laughs> 못 읽잖아, 씨발. 음, 나만 살아남았으니까.
내겐 남은 게 뭐가 있겠어? 술뿐이지. 그저 이 기회에서.
머리가 갑자기 하얘졌어.
아, 할아버지 머리카락 빛나. <laughs>
<laughs>
아니, 할아버지 근데 키가 너무 크셔. 아니, 키가 한 백구십? 아, 이 미터 근접해 보이는데?
아니, 지금 인형을
서장훈이네. 와, 잠깐.
네. 그리고 나면 더 편해질 수 있을 거야.
네, 할아버지. 금방 갖다 드릴게요.
<laughs> 생긴 거 봐.
아, 할아버지?
어,
잠깐만.
아,
이 노인네가 이 씨발. 그 티비? 티비? 티비 있는 방?
아, 할아버지, 아!
아니었지 않나? 아, 깜짝아.
아, 깜짝. 아.
아, 할아버지 키 너무 크시네. 아.
아, 좀 그냥 한 곳에 있어라.
할아버지 키가 대문짝만하게
그러다 그 사람들이 나타났지. 별의별 약속을 하면서 그들이 돈을 가져갔어. 모든 걸 빼앗아갔지. 그래서 아파트도 팔아야 했고 난 결국 그들 편에 섰어. 그 집단에 까마귀 영상을 한 악마를 숭배하는 칼찌지.
<laughs> 아니, 이거 뭐 뭐야 이거?
몰라, 아무튼, 어.
<laughs>
그, 그 악마가 죽은 자를 불러낼 힘을 가졌다고 했어. 난 그 말만 믿고 가족들을 돌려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시작하지 말걸.
결국 그들이 마르타를, 내 마르타를, 난 그 애와 얘기를 나눴어. 여러 번. 우린 그 애를 한 돌 달 동안.
아, 아, 여기 있었네. 아느라.
아, 이런 씨발.
아니라고. 아, 뭐라는 거야?
배트맨? 배트맨 놀이 하는 거야?
<laughs> 아이 씨발. 뭘 <laughs> 뭐 하는 거야? 어디 모자란 새끼야. 오, 깜짝이야 씨발. 아, 놀래라. 아, 진짜.
하지만 그건 내 마르타가 아니었어. 도대체 뭐라고 불러야 할지 모르겠어. 하지만 마르타는 기억도 가지고 있고 말투도 마르타 그대로인데 그래도 그 애가 아니야. 그 집단을 위해 모든 걸 바쳤는데
어?
이럴 줄 알았어.
어머.
잠깐만.
와우.
아니 근데 아까 전에 내가 빨간 눈 본 게 저 새끼 맞는 것 같은데 처음에?
프레디 같은 새끼가 있... 아, 양해를 구하고 가져가.
뭐야, 저거?
양해를 구하고.
어, 감사합니다.
물러, 물러나는데?
얘 얼굴이 없는 것 같다?
어?
뭐가 벨 눌렀다. 누구지? 와, 뛰어오는 게 진짜, 와.
<laughs> 아, 씨발. 아, 노인네가 씨발 나루토를 너무 많이 봤네. 아, 씨발 나루토 챌린지. 아.
아,
마지막 인형은 아래층에 있어. 내려가서 가져와.
요?
그 무슨 의식이 시작된다 그랬는데.
그분이 원할 때마다 그들 각자는 자신의 몸을 내어줘. 그리고 그분은 오래전에 죽은 자들을 다시 불러오지.
데려오지라 적혀있네.
그래, 데려오지.
응.
씨.
<laughs>
내 할아버지까지도. 그런데도 난 계속 그분의 목소리를 들었어. 너도 들었지? 그렇지? 그들 모두 빠짐없이 동의했어. 한 사람도
<laughs> 아, 씨발.
우리 하나하나 모두 고마워. 곧 악마가 나타날 거야.
오케이.
안 돼, 나는 그들을.
뭐, 씨발, 뭐야.
뭐 하는 건데? 똥 싸는 사실 뭔데?
괜찮아.
예?
응?
이거 왜 갑자기 들어?
뭐야, 뭐야, 뭐야.
왜 들어? 예?
방 들어가라고?
고양이가 날, 너 하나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임마? 어? 버그인가? 아까 전에 본 것 같은데? 그,
일어나는 거는 그거야.
고양이 왜 이래? 뭐 하는 거야, 이거?
어디까지 들어가야지?
뭐, 뭐. <laughs> 이런 거 보지 마세요. 예? 정신 건강이 안 좋아요.
아, 내려가는, 가는 거네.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노숙자가 까마귀가 됐고 막 그 뭐 다 잃어버렸다. 어?